신뢰 그리고 의지가 굉장히 많이 느껴졌어요. 어떠셨나요? 감독님과 함께했던 현장은?
어, 촬영하면서 이제 감독님 머릿속에 콘티가 아주 명확하게 있으시구나라는 거를 느낄 수 있었고, 어, 촬영 시간이 상당히 빨랐습니다. 진행이 빨랐고, 그게 가능했던 이유는 이제 감독님께서의 어떤 명확한 기준이 있으셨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 같고요. 어, 그 점에 있어서도 촬영 어떤 환경이나 뭐 저희가 촬영했던 기간이 엄청 추운 날씨였어요. 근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독님 덕분에 정말 빠른 진행과 원활한 환경이 좀 만들어졌던 것 같아요.
고경표 씨에게 감독님 어떤 존재였나요? 현장에서?
어, 제일 의지가 되는 분이셨고 어, 좋은 어른이셨어요. 어, 굉장히 많은 배려 속에서 촬영을 하고 있구나. 그리고 어, 잘 이렇게 짜여져 있구나. 이 현장이 굉장히 타이트하고 촘촘하게 어, 잘 만들어져 있는 곳에 내가 이제 폐를 끼치지 말아야겠다라는 책임감도 생기게 됐고 어, 정말 의지를 많이 했어요.
음.
거의. 네.
모든 게 완벽할 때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나만 잘하면 되겠구나.
네네네.
그렇죠?
네.
혜준 씨는 어떠셨나요? 감독님과 함께하면서.
어, 저희도 저도 굉장히 의지가 많이 되는 좀 분이셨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좀 현장에서 연기적으로나 이제 좀 멘탈적으로나 흔들리거나 이렇게 아, 헷갈리거나 제가 기준이 잘 안 설 때가 있는데 감독님이 그리고자 하시는 그림이 너무 명확하셨기 때문에 디렉도 너무너무 정확하셨고 그래서 헷갈릴 틈이 없었던 것 같아요. 금방금방 좀 궁금하거나 좀 모르겠는 모호한 부분들을 금방금방 잡아갈 수 있었고 그래서 덕분에 스무스하고 되게 명확하게 촬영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사실 촬영 현장이 굉장히 빠르게 잘 진행이 되고 정확하게 진행이 되려면 준비를 어마어마하게 완벽하게 했다라는 거거든요. 사실 커넥트의 세계관 자체가 굉장히 독특한 세계관이고 또 스토리를 비주얼적으로 구현해내는 데 있어서 쉽지 않은 작업이었을 텐데도 우리 감독님께서 정말 그 작업을 완벽하게 준비하셨다라는 게 지금 말씀에서 느껴지고, 특히나 우리 감독님의 스토리보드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아, 이래서 그렇게 완벽한 촬영이 진행될 수밖에 없었구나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제가 입수했습니다. 자, 감독님의 스토리보드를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네. 자, 왼쪽이 보면요, 우리 감독님이 작업하신 장면이고요. 오른쪽에 실제 촬영을 한 장면입니다. 자, 보면 이 장면이 이렇게 구현이 됐고요. 그리고 다음 장면도 준비가 됐는데요. 만나보시죠.
자, 이걸 보면 감독님께서 그리신 거를 저희가 한국말로 우리말로 번역만 해서 바꿔놓은 거고요. 정말 액션 한 장면에도 굉장히 디테일하게 고민해서 완벽하게 씬을 예, 구상을 하신 그런 연출 지금 스토리보드를 만나보고 계십니다. 자, 그렇다면 감독님께 여쭤볼게요. 가장 중점적으로 표현하시고자 했던 부분이 어떤 부분일까요?
やっぱり絵コンテと言っても、これは最初に自分のイメージをスタッフ、そして俳優たちに見てもらう一つの作品なんですよね。それを見てカメラマンがつまらないなこの絵って思われたら、もうそこで信頼関係取り戻すのは大変なんですよ。それは同じように演じる人に伝わらないと。要は逆に言うと僕にとっては最初のお客様なんですよ。で、どういう反応かなっていうのも実はちょっと見ているわけです。で、それをきっかけに、その通りやるってことじゃなくて、それを見た感覚を生かしてカメラマンはじゃあこう撮ろうと、じゃあこう演じようっていう、そういうきっかけに非常にコミュニケーションを取るには大事だと思う。そこでこれ全然面白くないんだけどってなったら、もうあと言葉で何を言っても信頼してもらえないと思うんで、非常に大事な部分だと思います。
네, 사실은 이 스토리보드가 사실 처음에 감독님이 그리려고 하는 이미지를 스텝이나 배우들한테 그대로 전달할 수 있는 하나의 수단, 하나의 작업이거든요. 근데 예를 들어서 카메라 스텝이 처음 이거를 딱 봤을 때 음, 재미없네 라고 하면 거기서 신뢰관계가 다 깨지거든요. 연기자한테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한테 있어서는 이 스토리보드를 보여드리는 스텝과 그다음에 배우진들이 첫 번째 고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관객이죠. 첫 번째 관객이죠. 그래서 그 반응을 보고 그거를 가지고 그대로 그리는 건 아니에요. 그분들이 봤을 때 그 느낌, 감각을 살려서 카메라맨이, 카메라 감독님이 아, 이렇게 하자라든가 연기를 이렇게 하자라는 걸 조금 더 다르게 어레인지를 해서 저희가 하거든요. 그래서 커뮤니케이션의 첫 시작이 이 스토리보드이기 때문에 굉장히 소중하고요. 여기서 재미를 느껴야만 저희의 신뢰가 그대로 가기 때문에 그거를 그대로 살릴 수 있는 가장 큰 작업이 아무래도 스토리보드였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이 스토리보드가 완벽하게 짜여져 있기 때문에 다른 스태프들이나 배우분들의 의견도 이렇게 수렴을 잘 할 수 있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근데 그나저나 그림 실력이 너무 뛰어나신 거 아닙니까?
もしあんな絵を自分で描けるんだったら。